됐어. 살아났어. 뭐야, 다 밀렸네.
펄스. 어, 여기 온다.
어, 어, 여기 정면에도, 정면에도 나 정면 스나 잡을게.
어, 백 퍼센트 잡았어. 백 퍼센트 잡았어. 백 퍼센트 왼쪽 건 잡았어.
그야, 포말 걸렸어.
아, 나, 나 피, 피, 피 없어. 거기 와 있어.
ローグの増援がいなくなった。勝てるわよ。
아우, 씨.
들어갈게, 들어갈게, 들어갈게. 야라도 잡자.
예, 가요.
이런 애 잡아야 돼.
어,
안 그러면 이거 답이 없어, 지금.
잡았어.
마르실, 마르실 정면으로 해갖고 지금 쪽문으로 들어갈 거야, 아마.
어,
어, 들어갔나 보다. 오케이, 오케이.
어,
아, 너 안 떠. 들어갔나 봐, 들어갔나 봐.
예, 예. 뒤 따라가고 있어, 지금. 어, 뒤에 왔다, 뒤에.
뒤에?
대문 쪽, 대문 쪽.
エージェントが助けを求めています。
잡았어, 잡았어.
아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
増援 が全 滅しそうよ。
안에 들어있어.
나 지금 피가 없어서 잠깐 피 좀 먹게. 갈게, 좀만. 당신 나 그, 내 뒤에 있어.
야, 얘 lag스위치 쓰네.
나 지금 뒤에.
백 퍼센트. 야, 이 새끼 lag스위치 쓰네.
아, 그래?
죽을라고 하니까.
못 봤어.
야.
勝利よ。
어,
さすがね。
아, 아, 아무튼 뭐 쓸 수 있는 건 다 쓰는 놈이었네.
깔끔하게 쓰는 거네, 그럼. 깔끔하게 다.
아니지. 걸릴까봐 존나 조심스럽게 쓰는 거지.
아, 저번에 걔네들처럼 말고.
음, 걔네들이 깔끔한 거지. <laughs>